나는 야 럭키 얌생. <laughs> 아, 연하남 잠꼬대도 저기 음식을 하네. 티라노 형 역시 멍청해. 이 표정이 웃겨. <laughs> 이 형은 진짜 멍청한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도. 비눗방울이랑 뭐 이렇게 잘 놀아. 이 형은 멍청한데 순수해서 좋아.
현수야, 이거 배 좀 한 번만 넣어주면 안 돼?
<laughs> 안 들어가요. 럭키보이! 제곱은 2x제곱 마이너스 5. 야, 어려운데.
얌생아, 야, 얌생이 괜찮아?
보고 싶었어, 데이지. 너 생각하면서 내 힘 줘서 깨어날 수 있었어.
얌생이네.
아, 뭐야, 얌생아.
데이지, 뽀뽀할래?
얘네들이 지금 연애하는 거야? 공부하면서?
그럴까?
아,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. <laughs> 이지구 데이지 아니야, 저거는? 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무슨 꿍꿍이가 있는데, 이거 손가락쌤? 꿍꿍이가 있어. 100%. 괜히 줄 이유가 없잖아. 아니, 생각을 해봐. 야, 이것 봐. 얌생이 뭔가 들었다. 이거 봐. 손가락쌤이 뭐 꿍꿍이가 있잖아. 나쁜 사람인 거야. 나는 역시 촉이 좋아.
구구쌤이야.
봐봐. 다음 구구쌤을 어떻게 해보겠다 이거 아니야.
보내버려야지.
야, 이거 막 알려주고 싶.
발가락은 지옥으로 보내버리고 박공주 쌤은 천국.
난 맞춘다니까. 이것 봐. 내가 손가락쌤 처음 나왔을 때부터 뭔가 수상했어. 따고. 아, 왜 돌아갔는데? 아, 그래서 다들 뭐 어떻게 멸치형 이렇게 간호해주는 거야 뭐야? 아, 멸치형 빠진 다음 어떻게 되는데 물에 빠진 다음. 아씨, 안 되겠다 씨. 아, 이래서 이런 거야? 오, 빠르다 빠르다. 연하상수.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거야? 야, 빠르니까 더 재밌네 역시. 막 찢어져. 야, 방실이도 빠진 거야? 방실이도 빠진 거야? 와, 다 빠졌네, 다 빠졌어. 역시 이렇게 빠르게 보니까 얼마나 좋아. 오, 맞짱 뜬다, 맞짱 뜬다. 다음 장은 바로 나올 것 같은데? 오, 역시 급식왕은 두 배로 와야 돼, 두 배.
여자친구 있어 없어? 확실히 말해.
야, 쇼미더머니 보는 것 같고 얼마나 재밌어.
<laughs> 방실이 누나 진짜 이쁘다.
아니, 엄마가 꼭 받아오래. 라면 받침대로 쓴다고.
아이, 너 나와, 얌생이 너. 얌생이 꺼져, 두더지 꺼져. 난 방실이 누나만 볼 거야, 방실이 누나. 아, 역시 누나들이 이쁘다니까. 누나들이야, 누나들. 레미 누나 겁나 이뻐, 방실이 누나도 이뻐. 야, 봉주 너 나와, 나와. 난 누나들만 볼 거야. 와, 방실이 누나 머리색도 이쁘네. 도레미 누나는 여기 얼굴에 먼지 묻어도 이쁘고. 아이, 너 나와, 나와. 우와, 구구쌤까지 나와. 이거 봐, 그 시간은 진짜 다 이쁘다니까. 내가 이러니까 뭐지, 진짜. 아, 진짜 최고야, 최고.
있고 목민이도 있고 두루미도 있고.
율방에 가면 연하상도 있고 목민이도 있고 두루미도 있고 지 박공주쌤도 있고.
뭐야. 에이씨, 꺼야겠다. 공주쌤이 왜 나와?
럭키보이!
<laughs> 아, 나는 이 아저씨가 제일 웃겨. 단추 아저씨. 진짜. 야, 급식토론 난 이걸 왜 이렇게 웃기냐? 야, 후라이드 치킨이 맛있을까? 양념치킨이 맛있을까? 진짜 웃기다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?
양념 치고 다니시는 얌생이 시장에
양념이 묻었어, 얌생이 여기에. <laughs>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겨.
거든요.
우와, 양념을 손으로 빨아먹는데, 아, 내가 이래서 급식왕 본다니까. 아, 단추 아저씨 이런 거 봐.
전달됐습니다.
아이, 목소리 톤이 웃겨. 진짜 토론하는 것 같아. 아, 진짜 재밌다.
주신 의견 들어보겠습니다.
이 여자는 누구야?
아니, 네가 어떻게 없애? 말이 되는 소리를 해.
얌생이 두더지는, 누구지?
안 돼. 마법봉을 불면 마법력을 모아서 도레미레미 도레미 이야.
마법봉? 얼굴은 이쁜데 누구야? 나쁜 애네.
뭐야?
얘 나쁜 애지?
아무것도 안
내가 봤을 때 나쁜 애 같은데? 이렇게 착한 척하다 나쁜 애 같아. 충섭이는 착해진 거 아니야? 이 사람 옷이 딱 보니까 발가락쌤이 무슨 약 먹고 이렇게 됐나? 발가락쌤이
세계 한 대 맞은 거야?
이렇게 변한 건가? 약 잘못 먹고?
너 배웠어?
내가 어디서 봤는데? 아, 발가락쌤이 막 엄청 먹어서 부었나 보다.